네, 안녕하세요. 자, 유바이오로직스 여러분들 일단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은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이야 지금 정말 어, 좋은 수익 만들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단은 저는 주식 유튜버로서 말로 하지 않습니다. 수익으로 바로 그냥 증명해버리죠. 자, 요렇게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나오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실 지금도 저는 상승세가 아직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이제 기술 계약 이전, 기술 이전 계약 터진 건데 요거 역대급 콜레라 기술 이전인 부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나올 부분들이 지금 리포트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제가 분명 말씀드렸죠. 요 내용 나오고 있다고. 봐봐요. 올라가잖아요. 저는 영상 통해서 증명드립니다. 그냥 뭐 내용 설명드리고 왜 올랐니 왜 내렸니 그게 뭐가 중요해. 우리가 오르기 전에 사야지. 맞잖아요. 주식은 뭐예요? 오르기 전에 사서 오르면 팔고, 그게 주식 아닙니까 여러분. 어, 그 내용들 나오기 전에 미리 알려드리고, 그거 알아야 수익을 낼 거 아니야. 그쵸? 제가 오늘 그 내용들 또 알려드릴 테니까 그대로 따라오셔가지고 수익 한번 보자고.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일단은 지금 유바이오로직스 콜레라 백신 요거 내용으로 지금 올랐잖아. 그쵸? 지금도 이거 실적 개선으로 계속 오른다라는 내용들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내용이 왜 계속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거를 내용을 내보내는 건데, 자, 그럼 많이 올랐으면 이런 내용들 나와도 주가는 반대로 떨어지기 마련인데, 요거는 오히려 여기서 박스권을 만든다? 제가 보내드렸던 리포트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 딱 하나만 말씀드릴게. 콜레라 백신 요거 지금 몇 개 나라 안 되잖아요. 기술 계약 이전한 거. 자, 기술 계약 이전, 이전 계약, 기술 이전 계약이죠. 어, 기술 계약, 기술 이전 계약 요거 맺은 거 나라 몇 개 안 됩니다. 찾아보시면. 그쵸? 근데 요거 나라들 조금 더 큰 나라들로 나오면 나올수록 주가 더 급등할 거예요. 왜냐? 그게 지금 <laughs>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모르면은 그냥 이게 급등 자리 같아. 그냥 요 많이 오른 자리 같아. 그러니까 모르면은 어떻게 된다고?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십사 퍼센트 오르고 파는 거야. 그냥 모르니까 십사 퍼센트도 아 감사합니다 하면서 먹는 거야. 근데 조금 더 잘하고 조금 더 정보력이 빠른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치, 십사 퍼센트가 아니라 백사십 퍼센트를 만들어 버린다니까. 잘 봐요. 자, 하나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리포트 나온다 했죠. 분명히 급등 자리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 맞아요. 근데 거래량 한번 보세요. 지금 요거 급등 나온 뒤로 거래량이 그 이상 안 나옵니다. 요 구천 원 이상에서. 그리고 그 거래량조차도 딱 요거 올라갔을 때 거래량 딱 요만큼만, 요만큼만 가지고 한, 한 단계를 더 올렸어요. 그 말이 뭐냐면 열고 닫은 거예요. 세력들이 자금 끌고 들어와서. 그러면은 그 이상 올리는데 이제는 수량이 더 적게 들겠죠. 그 위에서는. 왜냐? 밑에는 막혔기 때문에. 물량을 채워 넣었잖아. 그만큼. 지금.
물량을 채워 넣었기 때문에 위로 갈수록 물량이 조금밖에 안 된다라는 거. 그러면 거래량이 터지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다른 나라로 계약 터지면 어떻게 되냐? 그때부터 급등락이 엄청나게 나올 겁니다. 급등락이. 이런 차트 보셨죠? 올라갔다가 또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이런 차트 보셨죠? 왔다 갔다. 요런 내용이 나와야 한다고. 알겠죠? 그게 거래량 터지는 그 시점부터 시작이라고. 아직 이거는 시작된 부분도 아니라고요. 자, 보세요. 여기다가 흑자 전환까지. 제가 이거 흑자 전환되는 게 무슨 신호라고요? 흑자 전환 신호를 왜 내보낸다고요? 기사로. 바로 우상향. 추세 우상향을 만들기 위해서. 추세 우상향. 그 말이 뭐냐면 바로 요거 골든 크로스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앞으로는 이 차트 흑자 전환 우상향 요 추세만 따라가도 일단은 수익을 더 내고 시작한다라는 거야. 추세만 따라가도 수익 더 나는데 거기다가 플러스 정보력까지. 요거 들어오면 이제 끝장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십사 퍼센트에서 머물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저랑 하다 못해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은 머물지 마세요. 십사 퍼센트에. 이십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가 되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머물지 마시고 바짝 쫓아오세요. 저. 아시겠죠? 저번 시간에도 그렇게 해서 수익 만들어 드렸잖아. 그러니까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이제부터는 수익 만들어 보자. 아직도 안 늦었습니다. 요렇게 터졌던 종목들 제가 이전에는 비슷한 종목들까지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만큼 급등 나오는 종목들은 어 그리고 패턴들은 다 비슷하다. 급등 패턴들, 세력들의 패턴들까지. 요거는 사실 좀 비장의 무기긴 한데 패턴이나 그리고 세력들의 이 수급 모아가는 방법들 조금 다양하긴 한데 요게 이제 대표적인 이제 골든 크로스 급등 만들어가는 거. 골든 크로스 만들면서 주가 쭉쭉 올리는 거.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 자, 요거 그래서 지금 어떤 나라와 기술 이전 계약 나오는 부분들과 거기다가 흑자, 그러니까 즉 실적 개선 어디서 나오는 건지 전부 다 이렇게 유료 리포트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어, 절대 일반 사람들한테 공유 드리는 부분 아닙니다. 증권계에서도 브이아이피 몇십억씩 몇백억씩 매매하시는 분들에게만 내용들 나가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 종목 올라가는데 천만 원, 이천만 원 들고 있는 사람들 개미들한테 주면은 그냥 십 퍼센트, 십사 퍼센트 오르면 팔아. 그러면 또다시 내려갔다 올라갔다 반복하잖아. 근데 돈 많은 사람들은 쉽게 안 판단 말이야. 돈 많은 사람들 이유가 있습니다. 주식을 돈 많이 벌어본 사람들은 전부 다 이유가 있다고. 그만큼 크게 크게 수익을 보기 때문에 자금이 빨리 불어난다라는 거야. 알겠죠? 이런 내용들이 바탕이 되니까. 안 해본 사람은 몰라. 알겠죠? 자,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유바이오라고만 보내주셔도 요 내용들 공유를 드릴 건데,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제가 이제 구독자, 애청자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건데 아무나 드릴 수 없잖아. 그래서 구독이라고 앞에다가 적고 그 다음에 유바이오라고 이렇게 해서 보내주세요. 그분들께 제가 요 자료랑 그리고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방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어, 지금 보시면은 아 이거 이제 팔아도 돼요? 십사 퍼센트 올랐는데, 고작 십사 퍼센트 올랐는데 팔아도 되냐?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랐는데 팔아도 되냐? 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 그래서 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요런 내용들 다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은 백 분, 이백 분 저한테 계속 이제 개인 문자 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 제가 답장을 드리는 것도 힘들지만 어, 제 시간 안에도 못 드리고, 그리고 제 번호가 스팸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좀 양해를 해주셔서 이렇게 방 신청해 주시면 링크 바로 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따라오세요. 아시겠죠? 자, 문자로 구독 꼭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종목명까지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께 먼저 우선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이 어, 계좌가 확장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확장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서로 윈윈하는 어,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텔레그램 톡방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유바이오로직스로 이번에는 한번 초특급 수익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어, 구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어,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어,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다섯 배, 여섯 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어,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다섯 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세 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현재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어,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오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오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칠월부터 팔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팔월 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팔월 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세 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두 배, 세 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일 점 사조 원인데 자산 총계 일 점 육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이십삼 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사칠구오 공일이칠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어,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팔월달 말씀드리고 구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사칠구오 공일이칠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